골드바, 비트코인, 그분들도 꽂혔어요. 그분들이 누구일까요? 대한민국의 부자들 말입니다. 그 부자들이 가상자산 관심도 없었는데 가상자산에 꽂혔고요. 금에 대해서는 투자는 하고 있었지만 생각보다 덜 투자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완전히 분위기가 확 바뀌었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여전히 한국 부자들의 관심사는 부동산입니다. 예, 특히 한강 뷰가 보이는 부동산, 용산구의 한남동, 강남구의 압구정동 사십 평 오십 평대 여기에 관심이 가장 많습니다. 와, 이 정도 되면 아마 거의 뭐 팔십억, 구십억, 백억까지 갈 거예요. 사십 평 오십 평대라고 하지만 여기에 관심이 제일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위가 금이에요. 예, 금에 대한 관심이 확 높아졌습니다. 자산 내 금 비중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부터 금, 금, 금 했잖아요. 이천이십 년 진짜 금사자, 금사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금을 사신 분이 많은 겁니다. 정완진 티비를 보시는 부자들이 진짜 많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 진짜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마 정완진 티비를 보시면서 계속, 예, 정완진 티비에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 비슷합니다. 세 번째는 연수익률이 삼, 사 퍼센트대 단기 채권, 또 배당 성향이 높은 주식, 이런 걸 좋아합니다. 부자들은요. 단기 채권 굉장히 좋아하고요. 연수익률이 삼, 사 퍼센트니까 그죠? 연수익률이. 예, 그러면 이자보다 높잖아요. 예, 배당 성향이 높은 주식, 뭐 케이티 같은 거, 예, 그런 걸 많이 좋아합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가 이게 또 놀라운 일, 네 번째가 이게 또 놀라운 일이에요. 해외 투자를 많이 하는데 기본적으로 미국의 빅테크, Magnificent Seven이라고 하는 주식이죠. 빅테크 주식에 대한 관심이 많고요. 두 번째가 비트코인이에요. 아예 콕 집어서 이야기합니다. 가상자산이 아니라 비트코인. <laughs> 예, 가상자산이면 뭐 다른 것도 투자한다는 이야기인데 안 하고 비트코인. 부자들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상자산이 리플이라고 하잖아요. 리플, 그죠? 리플을 가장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런데 부자들은 비트코인. 그리고 세 번째가 해외 부동산. 이게 부자들이 이렇게 생각이 많이 달라졌어요. 금을 산다, 비트코인을 산다. 저는 여러분 케이비금융그룹에서 이천이십사 년 부자 보고서란 내용에서 이 내용이 나온 거거든요. 우리는 여기에 항상 집중해야 되고, 저는 이런 부자 보고서를 보면요 굉장히 열심히 봅니다. 제가 부자는 아니에요. 그러나 안전투자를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야기하려면 부자들이 어떤 투자를 하는지를 저는 열심히 봐야 되거든요. 제가 주식에서 돈 모으면 부동산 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말은 맞는 말이죠. 그죠? 그 말은 맞는 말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부자들은 부동산에 대한 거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근데 금이 많이 올라갔어요. 금이. 진짜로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그만큼 여러분 시장을 아주 냉철하게 보는 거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금을 많이 살 수밖에 없었던 게 금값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게다가 정완진 티비를 보는 부자들도 많고요. 금을 사자, 금을 사. 금을 많이 산 거예요. 금을 진짜로 많이 산 겁니다. 지금 보십시오. 제가 이야기했을 때가 이천이십 년이거든. 이천이십 년 십이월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 이월인데 요때가 금값이 천육백칠십팔 달러까지 내려갔을 때입니다. 천육백칠십팔 달러까지. 지금은 거의 두 배 가까이 됐잖아요. 두 배 가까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정완진 티비를 보시는 분들도 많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도. 비트코인도 지금 보시면 지금은 많이 떨어졌습니다. 삼월 십팔일 현재 팔만 이천삼백오십삼 달러까지 됐는데 지금은 팔만 사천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비트코인에 관심도 많이 가진다는 뜻입니다. 더더욱이나 반감기 기준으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반감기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질 거다. 예, 여러분 보시다시피 일 차 반감기는요, 예, 일 차 반감기가 오고 일 년 동안 쭉 비트코인 쭉 오르다가 툭 떨어집니다. 이 차 반감기도 쭉 오르다가 툭 떨어지고 삼 차 반감기 쭉 오르다 툭 떨어지잖아요. 지금 사 차 반감기가 여기거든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 그러면 쭉 오르다가 툭 떨어지지 않을까요? 툭 떨어질 때 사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항상 안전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말입니다, 여러분. 특히 제가 부자들이 지금 예, 은행에다 돈을 얼마나 맡겨놨는지 한번 보실까요? 부자라고 하면 현금 삼십억 있는 사람을 부자다 이렇게 규정을 한다고 합니다. 사 대 은행에 삼십억 이상 수신한 현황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오십이조 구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이월 현재입니다. 육십오조 팔천억 원.
삼 년 사이 이십사 점 사 퍼센트가 늘었죠. 십이조 구천억 원이. 예, 제가 말씀드렸죠. 해외, 해외 투자한 큰 손들이 한국 시장으로 돌아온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게 말입니다. 지금 예, 금융투자 소득세 때문에 다 나갔던 부자들 미국 시장이 떨어지니까 팔고 국내로 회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런 상황을 보신다면 여러분, 부자들의 행동은 앞으로 분명히 말입니다. 금에 대한 것은 계속 늘려갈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 단기 채권, 배당 성향이 높은 주식에 대한 관심, 한국 시장에 관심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채권에 관심도 많고 주식에 관심도 많고. 근데 그 중에서 주식은 배당 성향이 강한 주식에 관심이 많고 비트코인에도 관심이 많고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시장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 대응하면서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분들도 꽂혔다 하는 게 결국은 금이나 비트코인이라는 뜻인데 우리는요, 시점이 중요합니다. 정완진 티비를 보시면서 시점을 잘 잡아서 여러분과 함께 또 투자하는 그런 예, 절묘의 어떤 찬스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리면서 시장을 계속 끌고 갈 거니까 여러분 같이 정완진 티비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